야구 국가대표 감독 선동열입니다. 그간의 지나친 신중함이 오히려 많은 의문을 갖게 만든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국민과 야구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질문에 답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국가대표 선수 선발 과정에서 그 어떠한 청탁도 불법 행위도 전혀 없었습니다. 저와 국가대표 야구팀에 대한 근거 없는 비방과 억측, 그리고 명예훼손은 자제되어야 합니다. 저 선동열과 국가대표 감독으로서의 명예 또한 존중되기를 정중히 희망합니다. 대표 선수 선발 과정은 공정했습니다. 코칭 스태프와 치열한 토론을 걸쳤습니다. 통계, 출장 기록, 포지션, 체력 등 여러 지표를 살폈습니다. 토론 결과를 바탕으로 감독인 제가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럼에도 아시안 경기의 경기력과 전략적에서 부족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깊이 성찰하고 더 노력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국민과 야구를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리고 특히 청년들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병역 특례에 대한 시대적 비판에 둔감했습니다. 통계와 스텝 이외의 부분을 제대로 살피지 못했습니다. 이 점을 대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있을 국가대표 선발 방식과 병역 특례 제도의 변경에 대해서는 정부와 야구 미래협회의 결정에 충실히 따르겠습니다. 국민과 야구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목소리에 좀 더 귀 기울이겠습니다.
저는 이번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채택되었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나아가 국가대표 감독으로서 절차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그럼에도 스포츠 행정가가 아닌 국가대표 감독이 국정감사대에 서는 것은 제가 처음이라 들었습니다. 마지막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부족함을 인해 야구팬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감독인 저의 권한과 책임으로 선발하여 금메달을 함께한 특정 선수에 대한 비난은 자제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국가대표 야구팀에 대한 최종 책임은 어떠한 경우에도 저 선동열의 몫입니다. 저와 국가대표 야구팀 그리고 KBO는 이번 일을 계기로 대한민국 야구 발전을 위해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2020년 도쿄올림픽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